안녕하세요, 설정미입니다. 오늘은 탁 트인 곳에 왔습니다. 중산간 지역의 성이시돌 목장에 왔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성이시돌 목장 가보시죠. 성이시돌 목장에 왔습니다. 목장 초입부에 들어서면 아주 중요한 선택을 한 가지 해야 돼요. 왜냐하면 초입부에 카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먼저 먹을지 아니면 목장을 둘러보고 아이스크림을 먹을지 그걸 결정해야 합니다. 저는 목장 구경한 다음에 아이스크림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은 어느새 목장 쪽으로 오게 되는데요. 목장 바로 옆쪽에 제 눈을 끄는 건 짜자자자자잔, 바로 특이한 건축물이에요. 퇴시폰, 테시폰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테시폰 건축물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남의 집에 들어가는 기분이 듭니다. 짜잔, 짜잔, 짠! 이 테시폰 건축물은요, 안에 기둥이 없는 게 특징이에요. 기둥이 없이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 바람에 이렇게 태풍이 와도 끄떡 없었대요. 오랜 시간 이곳에 있었던 테시폰 건축물에서 드넓은 초원을 바라보니까 과거와 현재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푸른 초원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우와, 목장이다. 우와. 목장 울타리를 따라서 걷는 기분도 너무 좋은데요? 운이 좋으면 이렇게 말 경주도 볼 수 있습니다. 오. 안녕. 초입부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초입부에는 목장 카페가 있습니다. 이 목장을 방문했을 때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게 바로 우유 아이스크림인데요. 이 카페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도 우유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갈게요. 짠! 저도 우유 아이스크림을 컵으로 주문했습니다. 콘 또는 컵으로 선택할 수 있어요. 야외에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귀엽게 우유깍으로 <laughs> 만들어져 있어요.
유기농 우유 아이스크림. 음, 맛있어. 여기 목장은 그 어느 곳에서 사진을 찍어도 너무 아름답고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인생 사진을 찍으면서 덤으로 우유 아이스크림까지 먹을 수 있는 이곳, 여러분들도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